자, 시청자 순위 공개. 자, 오버워치 무료 이벤트, 오버워치 무료, 어, 무료 이벤트. 자, 제가 매주 일요일날 여러분들한테, 어, 오버워치를 사드리고 있죠. 자, 이천이십육 년 칠월 삼십일부터 오버워치 사드리고 있고요. 이번 주 일요일도 변함없이 오버워치를 사드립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버워치를 사드릴 수 있는 건, 어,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, 열이형의 삼십사만 원 피씨. 자, 성능 테스트 영상 맨 위, 위에 있고요. 피파 오버워치 서든어택 롤 잘 돌아가고요. 자, 아이파이브 이오공오 메모리 사 기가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, 어, 삼십사만 원. 구매하실 때는 맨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생각보다 성능 괜찮더라고. <clears throat> 어, 자, 조금, 어, 금전적으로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 특히 강추합니다. 어, 진짜, 어, 진짜 여름 여자친구고요. 자, 그럼 오버워치 무료 이벤트 시청자 순위 공개 공개하도록 할게요. 자, 어, 어제 최고 몇 명, 왜 어제 백구십일 명까지 찍었어. 야, <clears throat> 어제 뭐 했다고 백구십일 명 찍었냐. 와우. 자, 이월 십사일, 어, 이월 십사일 시청자 순위 공개하겠습니다. 자, 과연, 아, 누가 일 등일까? 으, 자, 일 위부터 십구 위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위는 마르시에님, 자, 이 등 드등님, 촌남님, 쭈님, 여리워치 꿀잼, 감독님, 민감독님, 어, 살캥이님, 지하계시, 승자형, 미국 크림빵까지님에서 탑텐. 자, 두터님 감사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, 어, 유튜브 열이형 팬, 어, 공팔이삼 님, 핸섬, 열이 핸섬님까지 해서 일 위부터 십구 위고요. 자, 그 다음에 십구 위부터 삼십팔 위. 자, 열이형 마빡, 어, 열이형 짱짱, 어, 영진님, 음, 뭐, 이 정도 있네요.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나중에 유튜브로 보세요. 어, 자, 열이형 사주고, 삼십팔 위부터 오십칠 위까지. 자, 여기는, 어, 열뽀록바, 어, 열뽀록바님이 있고. 자, 순위 확인하셨나요? 자, 그 다음 순위 확인합니다. 그 다음 순위는, 자, 오십칠 위부터 칠십육 위까지. <clears throat> 자, 열이형 핑고래. 그 다음에, 아, 어, 삼십사만 원 피씨라는 닉이 생겼네. <clears throat> 이거 언제부터 있었지? 열이형 삼십사만 원 피씨. 어, 좋고요. 이거 이왕이면 앞에 열이형 좀 붙여줘. 이.
자, 그 다음 칠십육 위부터 구십오 위까지. 자, 여기는 팬닉이 하나도 없네. 뭐야 이거, 팬닉 하나도 없어. 뭐 볼 것도 없어. 팬닉도 없는데. 자, 확인하시고요. 어제 거, 어제 거. 자, 마지막으로 구십오 위부터 백 위까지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 위부터 백 위까지고, 자, 일주일치를 합쳐서, 어, 합쳐서, 자, 어, 여러분들께 오버워치를 사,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버워치 무료 이벤트 앞으로도 쭉쭉쭉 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링크 줄게.